둘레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제 뒤로 한 가족이 걷고 있는데, 다섯, 여섯 살쯤 된 남자아이가 숲길을 뛰었다, 걸었다를 반복합니다. 그러다 내리막길에서 점프를 하다가 넘어지고 맙니다. 뒤를 따라오던 엄마 아빠가 걱정이 가득 담겼지만, 혼내는 말투로 말합니다. 내가 뛰지 마라 했지? 으이구, 이제 손잡고 걸어가자. 다친다고 했잖아. 제법 아팠을 텐데 아이는 신음소리조차 내질 않습니다. 어떤 아이로 키우고 싶으세요? 아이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뛰고 싶은 욕구는 사라졌을까요? 도시 길가에 잘 다듬어지고 색깔별로 분류되어 영역이 확보된 정갈한 화단 속 아이로 키우고 싶으신가요? 제멋대로 옮기 종기 답답하게 자란 풀꽃을 바라보면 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비록 좁지만 비록 다듬어지지 않았지만 내 맘껏 뿌리를 내리고 주변 풀꽃 풀들과 협력하며 자라는 것. 내 씨앗을 마음껏 날려도 안전하게 바라할 것이라는 믿음. 어느 환경에서 아이를 키우고 싶으세요? 어떤 아이로 자라게 하고 싶으세요?